안녕하세요. 저는 스토어 플랫폼의 안중환입니다. 어, <clears throat> 어, 저도 이제 구글 아이오 현장에 다녀와서 이제 어, 제가 다룰 내용은 이전에 이제 기용님이 Jetpack을 설명해 주셨는데 그 Jetpack 안에 있는 Slice를 이제 상세 리뷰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안드로이드 Slice 그리고 이제 부제로 Build Interactive Result for Google Search라고 써 있는데 이거는 이제 진행을 하면서 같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Slice란 무엇일까요? 이제 Slice는 안, 안드로이드 원격 콘텐츠에 대한 새로운 접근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비슷한 기능을 하는 Remote View가 있지만 이제 사용성이 완전히 달라졌고 추가적으로 구글 검색에 Slice를 이용해서 완전히 새로운 형태로 노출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Slice의 특징으로는 template화 됐고 interactive하고 updatable합니다. 근데 이제 가장 중요한 점은 안드로이드 KitKat, 그러니까 에이피아이 십구 이상에 대해서 호환이 가능한데요. 즉 이제 KitKat이 약 안드로이드 기기의 구십오 퍼센트까지라고 합니다. 그럼 이제 이 Slice의 각각의 특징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어, Slice가 template이라는 말은 다양하고 유연한 레이아웃을 시스템에서 제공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뒤에서 예제를 보면 알겠지만 사용자가 엑스엠엘을 작성해서 레이아웃을 구성하는 부분이 없습니다. 그래서 시스템에 제공하는 레이아웃으로 이제 아래에 보이는 것처럼 뭐 일기예보라던가 예약, 재생, 뭐 이런 재생 목록 같은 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제 music 하시는 분들은 이거 좀 편하게 만들 수 있겠죠? 그리고 Slice는 상호, 상호작용 가능한 대화식입니다. 이제 실시간 데이터, 액션, toggle, slider, scrolling 이런 다양한 컨트롤러를 수용할 수 있고 그리고 응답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updatable하다라는 의미는 이제 전에 있던 세션과 연관되어 있는데 이제 Slice는 Jetpack으로 제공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플랫폼 release에 비해 이제 Slice가 더 자주 확장될 수 있고 있으니까 우리가 이제 새로운 거 자주 만들어 줄 테니 이제 이거 써라. 그리고 이제 앞서 언급했듯이 구글 검색에 이제 새로운 형태로 노출시킬 수 있는데요. 이제 오른쪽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검색에 이렇게 이거 보이시나요? 여기 유튜브를 검색했을 때랑 그리고 이제 데이터라는 걸 검색했을 때 이런 식으로 이제 Slice가 뜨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검색으로 뜨는 두 가지 주요 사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앱 이름입니다. 앱, 그러니까 사용자가 앱의 이름을 검색할 때 이제 앱에서 지정해 놓은 표준 Slice를 뜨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검색어를 통해서 Slice로 정의한 앱의 특정 기능을 사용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제 리프트 앱에서 검색 결과를 통해서 바로 탑승을 시작할 수 있고요. 그리고 설정을 빠르게 검색하면 검색해서 이제 즉각적으로 이제 눌러서 전환시킬 수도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사용자가 앱의 설치 존재를 잊었거나 기능을 모른다면 이제 Slice를 통해서 해당 기능을 탐색해서 이제 바로 수행할 수 있고요. 그래서 구글이 목표하는 바가 이제 Slice를 하나의 재사용 가능한 에이피아이로 만들어서 안드로이드에서 원격 콘텐츠를 일반화시키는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Slice 아키텍처에 대해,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어, Slice는 구현 측면에서 구조한 데이터입니다. 구조화된 데이터입니다. 이제 주목할 점은 스, 실제로 Slice를 만, 만드는 작업을 하면 사용자가 이제 구성하는 것은 그냥 문자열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했듯이 엑스엠엘로 레이아웃을 구성하는 코드가 없습니다. 그리고 문자열의 순서, 데이터에 따라 템플릿이, template이 결정되고 이제 같은 데이터를 다른 형식으로 표시할 수 있습니다. 어, 이제 앱에서 Slice를 획득하는 과정을 보면 이제 유알아이, 유알아이 기반으로 동작을 합니다. 이제 유알아이로 시스템 에이피아이를 호출해서 Slice를 가져옵니다. 그리고 유알아이는 Slice provider라는 애가 받고 이 Slice provider는 content provider를 확장합니다. 근데 이 Slice provider가 그 content provider들 중에 가장 최상위에 위치합니다. 그러니까 유알아이가 와도 얘가 가, 가장 최상위에 위치하기 때문에 얘가 우선, 우선순위가 높고요. 그래서 어, 사용하는 법은 기존의 그 content provider랑 굉장히 유사하고 이제 유아이 업데이트나 데이터 전달이 필요하면 그 content resolver를 획득해서 notify하는 형태로 업데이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Slice를 만들어 봅시다. 보이는 이 Slice가 와이파이 상태에 따라 연결, 연결 상태가 변경되고 이제 toggle했을 때 on off 할 수 있는 이제 Slice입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안드로이드 manifest에다가 Slice provider를 정의하는 건, 겁니다. 이렇게 하면 오에스에서 이 Slice를 찾을 수 있고요. 그래서 이제 Slice provider를 그러니까 그 정의한 Slice provider를 구현해야 됩니다. 이 Slice provider에서는 지금 이제 뭐 와이파이뿐만 아니라 여러 Slice를 처리하고 있는데요. 에, 저는 이제 와이파이 유알아이에 대해 처리하겠습니다. 이제 Slice를 반환하는 build WiFi sli build WiFi sli 함수, Slice 함수를 보면 어, 이게 되게 핵심인데 Slice는 list builder로 시작합니다. 거의 이걸 그냥 이걸로 시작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list builder에 여러 종류의 콘텐츠 행을 넣을 수 있는데 여기 밑에 보시면 이제 row builder라는 게 있죠. 근데 이제 제가 확인한 거는 row builder 말고도 이제 header builder, grid builder, 뭐 range builder 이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이 list builder 안에다가 이 builder 종류도 여러 개 넣어서 넣어서 조합하는 형태로 쓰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Slice는 하나의 행만 필요하니까 row builder를 만, 만듭니다. 그러면 이제 와이파이 제목이 생기고 그런 다음에 이제 와이파이 상태를 load해야 되는데 어, 이 와이파이 연결 상태를 판단하는 건 되게 시간이 오래 걸릴 수가 있어서 이거를 백그라운드로 수행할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거는 백그라운드로 수행하는 그 method고요. 그리고 그동안 이제 지금 백그라운드 작업을 하고, 하고 있으니까 텍스트랑 toggle 상태를 없어 알 수 없어서 그냥 이제 일단 null, 상, null 상태로 이제 세팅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빈 화면으로 표시가 되는데 그런 다음에 이 list builder에 row를 추가하고 slice를 build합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빈, 그 아까 와이파이만 떠 있는 slice가 표시되고 아까 동시에 아까 그 백그라운드 작업으로 했던 와이파이 상태가 load된 상태입니다. 그러면 이 와이파이 상태에 대한 flag를 세팅하고 그 content resolver를 얻어와서 그 notify change들 날리 notify change를 유알아이를 전달하면 이제 UI 업데이트를 합니다. 그러면 다시 아까 그 onBind Slice callback을 탑니다. 그리고 이제 동일한 와이파이 경로를 타고 build WiFi Slice 함수로 지- 다시 진입을 해서 이번에는 아까 그 if의 반대 그 분기를 타서 이번에는 와이파이 연결 여부를 확인할 수 있으니까 부제목을 설정하고 이제 toggle 동작을 만듭니다. 이 get WiFi toggle action 함수가 이제 toggle 동작인 Slice action을 반환하는 함수인데요. 이 Slice action은 기본적으로 pending intent를 wrapping하고 있고요. 어, 이 토, toggle tap에 대해서 이제 응답을 해야 되니까 이 pending intent를 받아서 와이파이 상태를 업데이트할 수 있는 broadcast receiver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pending intent와 부제목 그리고 toggle 상태 값으로 슬라이드 액션을 생성하고 반환합니다. 그럼 아까 그 어, pending intent를 처리하기 위해서 다시 앱의 broadcast receiver를 정의합니다. 그러면 이제 toggle 버튼을 tap하고 이 receiver로 intent가 들어와요. 그럼 와이파이 상태를 업데이트 하려면 와이파이 매니저가 필요해서 이거 그 와이파이 매니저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제 전달받은 그 pending intent랑 pending intent의 toggle 상태랑 그리고 와이파이 상태에 따라 network state를 갱신합니다. 그리고 아까와 같은 방식으로 다시 유알아이를 notify 해주면 toggle 상태가 업데이트 됩니다. 이렇게 notify를 해주면 아까 그 onBind Slice 그, 그게 다시 타겠죠? 그리고 이제 다 만들었으니까 어떻게 확인을 해야 된, 할까요? 그러니까 이제 Slice Viewer라는 APK 형태의 tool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어, 이 에이피케이는 이 slice에 대한 컨텐츠 유알아이를 직접 입력할 수도 있고요. 그 AB, ADB 유알아이로 작동하니까 그 ADB command line을 써가지고 설, 확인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만드는 방법을 간단히 요약하면 가장 먼저 manifest에 Slice provider를 정의하고 그리고 Slice provider를 구현하고 그리고 콘, 콘텐츠 유알아이를 해, 유알아이를 해당하는 slice에 mapping하고 그 다음에 broadcast receiver를 정의해서 이벤트를 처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까 말, 방금 말한 Slice Viewer로 테스트하면 됩니다. 쉽지 않나요? 아닌가요? <laughs> 그러니까 보면은 이제 URI 기반으로 처리해서 그냥 app scheme 정의했던 거랑 거의 비슷하게 돌아가서 그렇게 쓰는데 어렵다고 생각은 안 들었어요.
그럼 이제 그 template에 대해서 좀 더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제 template은 아까 리스트와 그리드 행들로 구성됩니다. 아까 언급했던 그 여러 가지 builder들이 있잖아요. 그 builder들을 다양하게 조합해가지고 아래와 같은 이제 레이아웃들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builder에 아까 추, 그 builder에 추가되는 순서가 있는데 그 순서대로 이제 레이아웃이 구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순서 순서대로 덧붙이면 이 slice를 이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같은 slice라도 기기 제약 조건에 따라 shortcut, small, large 등으로 이제 다양한 형식으로 형식의 slice로 예측해서 보여줍니다. 어, 이 large 같은 경우에는 이게 드래, 드래그도 가능해서 저게 뭐 RecyclerView로 만들어져 있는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slice의 글꼴 크기, 스타일, 색상, 그리고 그리고 뭐 여러 가지를 다 customizing 할 수 있는데, 근데 이제 디자이너의 요구가 있으면 결국 remote view로 돌아가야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home slice를 이제 얘로 오른쪽 이게 이 레이아웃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 이 부분은 좀 빠르게 넘어갈 거예요. 이제 다시 아까 핵심이었죠, 이게 list builder로 다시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아까 온도를 높이고 낮추는 두 개의 slice를 정의하고요. 그리고 행을 만들고 제목과 부제를 설정하고 그리고 만들었던 Slice 액션을 각각 각각 추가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list builder에 row builder를 다시 추가해주면 이제 slice의 윗부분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로는 이제 밑에 있는 그 카메라 스냅샷을 어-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grid row builder를 정의해서 이제 요번에는 grid row입니다. 아까는 row였지만 요번에는 grid row 형태고 다시 그리, 그 grid row에다가 셀을 추가합니다. 그러면 이 그 저 세로 하나가 되겠죠. 세로 하나. 그래서 이제 셀을 추가하면은 이- 이미지, 타이틀, 뭐 택, 부제목을 이렇게 추가해주면은 이제 하나의 셀이 완성된 거고, 이거를 이제 이- 보면은 추가한 순서대로 표시가 됐잖아요. 근데 이제 지금은 이미지 텍스트 텍스트인데 텍스트 이미지 텍스트가 될 수도 있고 뭐 텍스트 텍스트 이미지가 될 수도 있어서 이게 그 추가한 순서대로 이렇게 자유자재로 변해서 굉장히 유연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list builder에 grid row를 추가하면 끝입니다. 지금까지 이제 slice를 만드는 거를 살펴봤고 요번에는 이제 구글 검색에 이걸 어떻게 붙이냐, 이제 slice를 어떻게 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이제 구글 검색에는 아까 말했듯이 두 가지 사례가 있습니다. 앱 이름 그리고 일반적인 검색어. 이제 두 가지 모두 어, 앱에서 어떤 컨텐츠를 사용할지 미리 예측해서 이제 앱의 사용성을 향상시키는 데 목표를 두고 있는데요. 검색창을 탭해서 검색어를 입력하면 이제 사용자가 그 시점부터 앱과 상호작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전 여기서 좀 골 때렸는데 한 가지 주의할 점은 기기에 설치된 앱만 해, 해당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설치를 해야지 이게 동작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현재는 인스턴트 앱이나 클라우드의 콘텐츠로는 아무것도 하지 못한다고 하는데 어 이거는 근데 제가 봤을 때 제 예측이지만 향후 지원을 할 거라고 생각해요. 앱을 깔지 않아도 이런 식으로 작동할 수 있도록. 그리고 이제 빠른 미리 보기도 가능하고요. 그러면 이제 앱 이름, 앱 이름으로 이 앱 이름을 검색했을 때 노출을 어떻게 시키냐? 이제 실제로 해야 하는 건 두 개가 있어요. 이제 특정 slice를 앱의 main activity에 연결해야 합니다. 그리고 몇 가지 권한을 부여를 해야, 해야 합니다. 근데 보면은 되게 간단합니다. 그리고 기존에 쓰던 방식이랑 되게 유사해서 그러니까 manifest에 하나의 메타데이터만 추가하면 되고요. 이 메타데이터에 원하는 slice 유알아이를 지정하고 지정하면은 이제 구글 검색에 앱 이름을 검색했, 검색했을 때 지정한 유알아이가 해당 slice를 보, 보여줍니다. 근데 이거 어디서 많이 보지 않았나요? 약간 app scheme 정의하는 거랑 거의 똑같아요. 그러니까 에, 이, 지금 메타데이터랑 intent filter 보이는데 기존에 그 app linking 하는 거랑 거의 비슷해서 이제 이것도 어렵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권한, 이 slice를 보여줄 권한을 줘, 줘야 되는데 이제 여기 보이는 게 이제 서비스를 검색하고 실행하기 위해 이러한 Slice 권한을 다 명시적으로 부여를 해서 이제 slice를 읽고 액세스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근데 여기 보이는 거는 이제 검색에 붙이려면 기본적으로 수행해야 되는 코드들이고요. 이제 이거, 이, 이거는 그 유알아이 permission이랑 거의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이 main 유알아이를 이, 이 패키지에 사용할 수 있는 권한을 주겠다. 약간 이런 의미고, 권한은 좀 뒤쪽에서 더 다룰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일반적인 검색어를 어떻게 설정하, 설정하냐, 이거는 좀 전보다는 좀 복잡합니다. 그러니까 예바, 예를 들면 일반적인 검색에 대해서 이제 앱의 특정 기능으로 앱의 특정 기능을 slice로 만든 걸로 응답을 할 수 있는데, 예를 들면은 저는 이제 브이오디 앱을 하고 있는데 브이오디 앱 어떤 영화를 검색했을 때 그 결, 그 브이오디 앱이 뜨고 그 결제도 자동으로 이루어지면서 볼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만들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이게 만약에 그 앱, 앱마다 이런 거를 같이 노출을 시킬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 우선순위가 다를 수 있는데, 그러니까 항상 자신의 앱이 나타날 수 있, 나타나도록 보장은 할 수 없어요. 예를 들면은 이제 Get a Ride라는 걸 검색했는데 뭐 리프트나 루, 우버, 뭐 카카오택시 같은 애들이 서로 보여주려고 하는데 이거에 대한 우선순위는 지정을, 지정할 수는 없어요. 근데 향상시킬 수는 있습니다. 어떻게 하냐?
이제 Firebase App Index에 slice를 직접 묶으면 됩니다. 저 이, 이 Firebase App Index를 안 써봐서 좀 낯설었는데 이, 이게 뭐냐면 구글 검색에서 앱에 대한 색인을 생성할 수 있- 세- 생성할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놓은 에이피아이였어요. 그러니까 뭐 구글 검색에 자기 앱이 더 검색이 잘 되도록 뭔가 추가할 수 있는 거였는데 여기에 이제 slice를 추가할 수 있는 에이피아이가 추가됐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slice를 설정해 주면은 여기서 이제 뭐 컨텐츠 유효성 검사랑 권한 획득 같은 게 이루어져서 이제 그 검색 검색에 노출되도록 만들 수 있고요. 그리고 해야 할 두 가지가 또 있는데 이제 slice provider provider에다 intent filter를 추가해야 됩니다. 근데 아까 말했듯이 이제 app linking과 유사해가지고 이제 여기는 지금 얘가 HTTP 유알엘로 지금 하고 있는데 이- 이제 자체 URL 스키마를 정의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 부분이 좀 다른데 아, 그 app scheme을 정의하면 activity는 이제 onNewIntent나 아니면 getIntent로 뽑아서 쓸 수 있었잖아요. 근데 요, 부, 요 요거는 이제 slice provider에 이제 intent filter를 추가하면은 slice provider의 구현체에 onMap intent to URI callback이라는 게 있어요. 이거로 호출이 되고 여기다가 이제 그 자기의 로직을 추가하면 돼요. 그러니까 app linking 하듯이 여기다 원하는 경로로 이제 뭔가 처리를 하도록 이렇게 유알아이를 뱉도록 만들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Slice 권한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Slice 권한을 가질 수 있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이제 find gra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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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뭐 어려운 말로 돼 있는데 그러니까 세분화해서 권한을 제어할 수 있, 제, 제어를 얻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한 것처럼 URI permission 얻는 거랑 유아, 유사한데 여기 그 Slice Manager의 그 에이피아이를 이용해 가지고 그 특정 URI, 유알아이의 그 permission을 얻어, 얻어오는 겁니다. 근데 이제 앞서 살펴본 Firebase App Index 에이피아이의 그 set slice 유알아이를 사용하는 경우는 이제 자동으로 권한을 획득할 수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의 경우는 사용자가 이제 사용 권한을 부여할 수, 부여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앱에서 이제 slice를 표시할 수 있는 권한이 없으면 이제 시스템 권한 slice를 반환을 하는데 그러면 이제 여기 오른쪽에 보이는, 왼쪽이죠. 왼쪽에 보이는 이런 이런 형태로 slice가 보여요. 그래서 이 slice를 모- 누르면 이제 약간 runtime permission 획득하는 것처럼 뭔가 그 권한을 얻어 얻어올 수 있고 slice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뭐 P 이상에서는 뭐 launcher랑 assistant가 뭐 자동으로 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앱에서 뭐를 해야 되냐? 이제 <clears throat> Slice provider를 확장하면 slice provider가 권한 검사를 모두 처리하니까 뭐 별다른 걸 할 게 없다고 하고요.
이제 manifest에다가 권한은 절대 추가하지 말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Slice 매니저의 매니저를 통해서 아까 그 명시적으로 뭔가 추가하고 그런 걸 하고요. 그리고 만약에 그 Slice에 뭔가 민감한 데이터가 있는 경우에 이제 Slice provider에 onCreate permission request 같은 게 있는데, request라는 callback이 있는데 이걸 통해서 이제 데, 이거 runtime permission 얻듯이 이렇게 설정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혹시 질문 있으십니까? 질문 더 없으신 걸로 알고 저의 발표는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